전 세계 여행객들이 한국에 와서 가장 좋아했던 곳은 어딜까요? 오늘은 외국인들이 직접 뽑은 한국에서 꼭 가봐야 할 여행지 탑 텐. 과연 어떤 곳들이 순위에 올랐을까요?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시죠. 십이 전주 한옥마을. 한국의 전통미 그 자체. 전주 한옥마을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고요함 속에서 한복을 입고 골목골목을 걸을 수 있는 매력이 넘치는 곳이에요. 외국인들은 살아있는 전통 박물관 같다고 말하죠. 구 위 디엠지 비무장지대. 조금 특별한 경험을 원하는 외국인에게 인기인 장소. 전쟁과 평화가 공존하는 곳 디엠지. 다시는 전쟁이 반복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역사의 현장을 직접 느끼고 갑니다. 팔 위 수원 화성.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수원 화성. 외국인들은 조선의 정교한 건축기술과 방어시설에 감탄을 금치 못하죠. 야경이 아름다워 사진 명소로도 유명해요. 칠 위 제주도 성산일출봉 자연경관. 한국의 하와이. 제주는 외국인이 가장 다시 방문하고 싶은 섬으로 꼽습니다. 특히 성산일출봉에서 해 뜨는 걸 보면 이게 진짜 인생샷이라는 말이 절로 나온대요. 육 위 인사동, 북촌 한옥마을. 서울 속 전통 골목. 인사동에서는 차 한잔의 여유, 북촌에서는 고즈넉한 한옥의 운치를 느낄 수 있어요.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모습에 외국인들도 감탄합니다. 오 위 명동과 남대문 시장. 쇼핑은 빼놓을 수 없죠. 명동과 남대문 시장에서는 뷰티, 패션, 길거리 음식까지 한류 팬들 사이에서는 필수 코스로 자리 잡았어요. 사 위 부산 해운대 그리고 감천문화마을. 푸른 바다와 함께하는 여유로운 휴식. 해운대의 활기와 감천문화마을의 동화 같은 풍경은 부산이 한국의 나폴리 같다는 평을 받을 정도랍니다. 삼 위 창덕궁과 비원. 왕의 정원이 궁금하다면 여기가 정답. 창덕궁은 아름다움 그 자체입니다. 외국인들은 그 조용하고 품격 있는 분위기에 반해 비원의 자연스러움에 매료되어. 이 위 경복궁과 광화문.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곳. 경복궁에서의 수문장 교대식은 한번 보면 절대 잊히지 않는다는 명장면. 전통복 입고 사진 찍는 재미도 쏠쏠하죠. 일 위 서울 남산타워 그리고 한강 야경. 밤이 되면 한국은 더 빛나요. 서울의 야경은 전 세계 어디에 내놔도 뒤지지 않아요. 특히 남산타워에서 내려다보는 한강과 도시의 불빛은 모든 외국인에게 잊지 못할 기억을 선물합니다.
여러분, 외국인들이 사랑한 이 한국의 여행지들, 혹시 여러분은 몇 군데나 가보셨나요? 당연하게 여겼던 이 아름다움이 어쩌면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보물일지 모릅니다. 한국의 매력을 다시 느껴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. 여러분의 여행도 더 아름다워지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